너 내일 홍콩 간다며. 짐 다 쌌어?
이제부터 싸야 되는데 그냥 옷이랑 생필품만 챙기면 되지 않아? 돈만 있으면 다 돼.
맞아, 홍콩 쇼핑하기 진짜 좋아. 근데 너 담배 가져갈 거야?
아, 나 레종 블루만 피는 거 몰라? 홍콩에 그 담배 없을 수도 있으니 몇 갑 가져가야지.
나 저번에 가족여행 갈 때 아빠가 홍콩 담배 규제 있다고 했던 것 같은데. 한번 찾아볼게.
엥? 그런 게 있어?
나도 아빠 아니었으면 몰랐을걸. 봐봐! 여기 홍콩은 입국 시 소유할 수 있는 담배 개수가 열아홉 개비로 제한되어 있다고 나오잖아.
헐, 진짜네. 나 두 갑 가져가려 했는데 한 갑도 안 되네? 애매하게 열아홉 개비가 뭐야.
심지어 공원, 체육관, 해변 등 오십만 곳이 넘는 곳이 금연 장소로 지정되어 있어. 이거 어기면 너 벌금 칠십이만 원 정도 내야 돼. 특히 해변 간다 그러지 않았어? 비치도 금연구역에 포함되니 유의하렴.
아, 나 해변에서 노을 보면서 한 개비 피우고 싶은 로망이 있었는데 망했네.
아이, 똥풍 피다가 너 벌금 칠십만 원 정도 낸다. 어, 효정이 왔나 보다. 빨리 엽떡시키자.
하이, 뭔 얘기하고 있었냐?
아, 내일 내가 홍콩 가는데 담배 규제 있대서 살펴보는 중.
아, 홍콩 담배 규제 있지. 그러니까 담배 끊으라니까.
너 알고 있었어?
야, 나는 다른 나라 담배 규정도 알고 있어.
아, 역시 금연 서포터즈 출신?
홍콩은 그나마 나은 거야. 일본 같은 경우는 보행 중 담배를 피거나 담배꽁초 길거리에 버리면 이만 엔 벌금은 그냥 나가.
헐, 일본 더더욱 안 간다.
그러다 너 국내에만 있을걸. 심지어 싱가포르는 반입부터 세관 신고 후 관세까지 납부해.
우리나라 좋은 나라였네.
에휴, 좋은 나라겠냐? 우리나라도 그렇게 바뀌어야지. 내가 저번에 영국 갔었을 때는 지붕이 있는 곳이면 무조건 금연구역이었어. 자기 집에서도 업무용 공간이면 금연 대상이야. 거실 소파에서 노트북으로 일을 했다면 거실도 금연 대상인 거지.
맞아. 사방이 트인 공간이면 야외일지라도 천정이 존재하면 그 아래 공간은 금연구역이야. 기차역 플랫폼이나 버스 정류장 등도 이에 해당돼. 회사 차량이나 택시 등 대중교통 역시 금연 대상이며 개인 차량이라도 비흡연자 탑승 가능성이 있으면 금연 대상이야.
난 해외 나가면 안 되겠다.
음, 그런 생각 말고 이참에 금연하자.
그래, 세상이 얼마나 넓은데 고작 담배 가지고 포기를 하면 안 돼.
그럴까? 안 그래도 불편하긴 했어.
효정이가 서포터즈도 했었고 너한테 슬기롭게 금연하는 방법을 잘 알려줄 거야.
맞아. 우리 모두 다 같이 슬기로운
슬기로운
슬기로운 금연생활.
금연생활.
금연생활.